백범 김구는 천구백십일 년 일명 안학 사건으로 체포되어 십오 년형을 받고 당시 경성 감옥으로 불렸던 서대문 형무소에 수감되었다.
안명근과는 어떤 관계지? 또 같이 활동한 자는 누군지 빨리 말해!
몇 번을 물어도 내 대답은 똑같다. 난 모르는 일이다.
이봐, 누군지만 말해주면 목숨뿐만 아니라 평생을 먹고 살 수 있을 텐데 어때? 편하게 살고 싶지 않나?
너희 외놈들은 나라도 형제도 팔 수 있겠지만 조선의 아들인 나는 절대 그럴 수 없다. 목숨을 구걸하느니 차라리 죽겠다.
독한 놈! 우리는 너 같은 몽우리돌을 골라낼 것이다!
오냐, 나는 죽어도 뭉우리돌 정신을 품고 죽겠고 살아도 뭉우리돌의 책무를 다하리라. 뭉우리돌은 독립에 대한 나의 깨지지 않는 의지의 상징이다. 나는 독립운동의 신념의 표시로 이름과 호를 바꾸고 서대문 형무소에서 사 년여를 지내고 세상에 나갔다. 일본의 호적부에서 벗어나고자 이름의 한자를 거북구에서 아홉 구로 바꾸고 호는 백범으로 고쳤다. 백범은 천한 신분의 백정과 평범한 사람들의 범부를 말하며 우리가 완전한 독립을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 국민들 모두가 나 정도의 애국심은 가져주기를 바라는 마음이 담겨있는 것이다. 나는 서대문 형무소에서 뜰을 쓸거나 유리창을 닦는 일을 할 때 우리도 어느 때 독립정부를 건설하게 되면 내가 우리 정부의 뜰도 쓸고 창호도 닦는 일을 해보고 죽게 해달라고 기도했다.